안녕하십니까? 출애굽기 5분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출애굽기는 40장 38절로 되어 있습니다. 주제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 구원이 되겠습니다. 대단원으로 내용을 나눠보면은 첫째가 애굽에서, 둘째가 애굽에서 시내산까지, 셋째가 시내산에서, 이렇게 세 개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출애굽기를 저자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모세는 출애굽기 성경을 세 가지 질문으로 구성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출애굽을 할 수 있었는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발라 죽음의 사자가 이스라엘을 넘어갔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둘째는 홍해를 어떻게 건너 시내산에 도착할 수 있었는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하여 홍해 바다를 건너서 신광야에서 마라의 쓴물 사건을 겪으며 만나를 먹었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여 마셨으며 아말렉 군과의 전쟁을 거쳐 시내산에 도착하였습니다. 시내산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 동안 무엇을 하였는가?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대면하고 율법으로 언약을 맺었으며 성막 완성을 기념하여 준공 감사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출애굽기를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출애굽기는 예수님의 사역을 계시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증언했습니다. 둘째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1절부터 4절에서 홍해바다를 건너간 것을 세례를 받은 것이라고 했고, 만나를 먹은 것과 반석에서 나온 물을 마신 것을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이루어질 영생 구원이라고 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말씀이 육신으로 오셨음을 증언했습니다. 시내산에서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출애굽기를 교훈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출애굽기의 교훈은 구원입니다. 성경은 구원을 세 가지 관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생구원, 육신구원, 성화구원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영생구원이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구원입니다. 육신구원이란 기도로 이루어지는 구원입니다. 성화구원이란 변화되는 생활로 이루어지는 구원입니다. 결론. 그러므로 영생구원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육신구원은 예수님께 기도하여 이루어지는 것이고, 성화구원은 성령님의 도우심과 자신의 노력으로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의 구원이 여러분들에게 꼭 이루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만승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